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대를 살다 보면 늘 영웅과 역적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난세 영웅도 태어나지만 난세 역적도 많이 나오죠. 요번에 탄핵 지금 정부를 겪으면서 가장 많이 이렇게 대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느 누가 역적이고 어느 누가 충신인지를 아주 판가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계몽령 때문이죠. 계엄을 해서 계몽을 되지 않았다면은 이자들이 그저 어떤 만큼 간첩인지, 어느 만큼 좌파인지, 또 어느 만큼 뭔가 인질로 삼고 정부를 괴롭혔는지 이런 걸 우리가 전부 알 수가 없었죠. 그 중에서도 뭡니까, 우리가 지지율이 30%, 40%, 50% 올라오면서 약간 답보 있을 때 제가 경천동지할 일이 입춘주에서 생긴다 이렇게 말씀 올렸는데, 입춘 주변에 오면서 바로 전한길 쌤이 나타났는 거죠. 약간 답보에 빠질 수도 있었고, 그때도 비행기 사고도 나면서 좀 분위기가 저쪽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 전한길 쌤이 나와서 목 나와 외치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악의 편이 될 수가 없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의를 보고 눈 감거나 말을 하지 않고 침묵하면은 악의 편이다. 이러면서 또 쓰레기 같은 인간들에게 지배당하는 것은 정의가 침묵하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보통 그것을 또 설하는 내용들이 아주 파급적이면서 또 심금을 울리는 이런 또 자기를 지나간 많은 제자들이 한 200만 명 된다 하죠. 그 자들이 전부 뭐니까 지금 공무원 세계 있고 또 공무원 한국사를 가르치시니 각계각층이 있는, 그래서 10대, 20대, 30대, 30대들이 이렇게 계몽이 된 데는 굉장한 역할을 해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대통령이 이번에 구속 취소가 되면서 전한길 스님의 편지가 왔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너무 다 알려드리는 것은 대통령들 누가 되기 때문에 어떤 감사의 편지를 받았다. 이것은 정말 충신으로 기록되는 얘기죠. 그러나 뭡니까, 오동훈이는 제가 말고삐를 돌려라. 그러면 충신이 될 수 있었다. 그게 뭡니까? 한남동 관저를 쳐들어올 때 지금이라도 말고삐를 돌리면 본인은 충신이 될 수가 있다. 그러나 이자가 뭘 밀어든지 끝까지 밀어줬죠. 밀어붙여서 결국적으로 대통령이 3천여 명의 그 또 경찰하고 쳐들어와서, 자, 국민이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경찰도 국민, 공수처도 국민, 경호처도 국민이라는 뜻에서 그냥 내 발로 나가겠다 이렇게 해서 그냥 한 장의 어떤 글을 낭독하고 자기들의 어떤 명예를 또 이렇게 따라줬죠. 공수처에 얘기 따라줘서 그 길로부터 52일이 흐르는 동안 대통령은 아주 그지 않습니까? 몸도 고생 마음도 고생. 물론 그 안에서 성경을 읽고 계셨다 하지만 얼마나 사람이 또 몸이 한번 갇혀버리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저도 술을 좋아하지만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것이 인생의 낙이고, 솔직히 자식도 없는 분이 얼마나 낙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술 한잔도 꽤 못하면서 갑자기 52일 동안 갇혀 있는 모습은 정말 참 짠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검사 생활 30년에 얼마나 많은 사람을 구치소 보냈겠습니까? 그래서 본인이 들어가는 거는 처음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아침 방송에서 자, 다 괴롭혔죠. 영부인 여사도 괴롭히고, 또 뭡니까? 입법 독재에서 괴롭히고, 내 억지로 참 잘난 사람들 뽑아놓은 국무위원 또 29명이나 탄핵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뭡니까? 또 예산 삭감을 해서 괴롭히고, 영부인 여사님 괴롭히고, 또 제가 이제 그 강아지도 괴롭히지 하니까 이 또 댓글에 그렇게 올라왔더라고요. 박정희가 토리를 뭐 입양하겠다고 이런 얘기까지 했는가 봐요. 저는 몰랐는데요. 그 강아지까지 괴롭혔는 거죠. 그게 다 괴롭히는 거는 그렇게 괴롭히고, 또 사칭은 얼마나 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뭡니까? 검사 사칭, 총각 사칭, AI 사칭, 꽃게 사칭, 또 그러니까 조기 사칭, 요 앞전에는 또 보수 우파 사칭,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사칭이나 사칭을 다 해먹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이 이렇게 흘러왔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그만큼 많게 탄핵할 줄을 몰랐죠. 예산 삭감이 그렇게 많은 줄도 몰랐고, 또 탄핵이 그렇게 또 많은 줄도 몰랐고, 입법 독주가 그렇게 많은 줄도 모르고 흐르고 살 뻔했는데 어떤 대통령이 계엄을 하면서 많은 걸 알게 됐다는 거죠. 또 더 내로남불은 뭡니까? 지금 우원식이가 오늘 뭐 기자회견을 했다 했죠. 그래서 최상목 권한대행 보고 지금 빨리 막 은혁이를 임명하라 이런 협박질을 했다는데요. 결국적으로 뭡니까? 지금 최상목 대행은 이미 우원식이기 때문에 지금 불법 자체가 모든 게 불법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원식이는 그에 대한 사과 한마디 없이 뭡니까? 그 한덕수 국무총리를 150 몇 명만 넘으면 된다. 이렇게 해서 192명을 해서 이미 탄핵을 시켜버렸잖아요. 이 자체가 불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한덕수 국무총리는 대통령 권한 대행이기 때문에 그 대통령의 조언하는 탄핵이 되려면 200명이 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152명 넘으면 된다 해서 방매를 두드려서 지금 뭡니까 탄핵을 했는데 이 자체가 전부 뭡니까 지금 다투어야 될 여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일 모레 그 금요일 날 지금 체제에 지금 감사원장하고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먼저 선고를 내리고 검사 2명하고 먼저 선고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지금 뭡니까 한덕수 국무총리가 지금 뭡니까 이 편도 먼저 끝났는데 그래서 결국 나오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먼저 나오는 이런 해괴한 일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근데 최상목이는 오늘 또 협박질해서 지금 자기가 지금 방망이 전부 다 들어서 헌재에서 한덕수를 지금 이러지도 못 저러지도 총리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또 협박질을 해왔다는 거죠. 이것이 전형적인 안 버리고 분수를 모르는 거죠. 거기다가 제가 참 전한길 쌤 얘기가 나오니까 108명의 국힘당 의원들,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뭐 고생하시는 여러분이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가장 윤상현 의원, 나경원 의원, 주진우 의원, 장동혁 의원, 그렇지 않습니까? 김민전 의원 이런 분들, 또 성일종 의원도 있죠. 여러분 이렇게 이번에 그 가짜 메모도 밝혀내고 각종건의 가짜 진술도 밝혀낸 이런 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투사적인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 대부분 한동훈이가 뽑아놓은 이런 사람들, 나약한 사람들, 저 김상욱이 같은, 그렇지 않습니까? 배신자들이 우글우글한 거죠. 또 이번에 뭐 탄핵을 가게 되는 것도 그 한동훈의 패거리가 대부분 참석해서 결국 200명 넘어서 결국 탄핵을 오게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도 한동훈이가 뭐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만날 의향이 있다. 그러면서 또 뭡니까? 3년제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지가 아직까지 대통령을 꿈꾸고 있다는 이런 얘기, 대통령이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이런 자가 지금 뭐 뒤쪽에 자기 전체 우리 우파에서 해도 지지율이 3%도 안 나온대요. 김문수 장관은 30% 나오죠. 이런 자가 이미 시대에 저물고 있는 거를 지금은 못 느끼고 있는 자. 한동훈이는 뭡니까? 내솔 어떤 뭐 드라마가 없죠. 사실 검찰 했는 거 외에는 다 윤석열 대통령이 키워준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법무부 장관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그 여기다 비상위원장하고 그 다음 또 국힘당 대표까지 했는 거는 전부 윤석열 대통령의 등에 업혀서 컸는데 여기다가 모가지를 가대고 결국은 뭡니까? 뒤통수를 때리고 결국 등에다 칼을 꼽았는 거죠. 자기가 했는 거는 그냥 검찰에 한 솔법밖에 먹은 것이 없는데 사실은 검찰총장도 한번 못했는데 법무부 장관을 시켜줬고 비상위원장 시켜줬고 당대표가 되는 거죠. 그때부터 이자는 뭡니까? 이 권력의 맛에 취해서 이미 뭡니까? 등을 돌리기 시작했고 결국적으로 몇 시간도 안 내서 계엄하고 바로 뭡니까? 직무정지를 하고 해라고 또 국회에서 이재명이 악수하고 이런 것들, 그죠? 또 한동수 총리를 불러서 뭐 공동 기자회견입니까? 공동 발표를 하고 지가 뭔가 권력을 다 잡은 듯이 이렇게 행동을 했는 거죠. 거기에 따르는 게 이제 저 부산의 조경태, 김태호 뭐 이런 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죠? 조금 전에 얘기한 그 김상욱입니까? 김예지, 뭐 배현진이 쭉 있죠. 그런 자 우리가 이름만 대도 그죠? 참 간신배들, 징그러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 때문에 대통령이 여기까지 오게 됐는 거죠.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 자들이 지금 아직 한동훈은 지가 대통령감이라고 생각하고 나댄다는 거죠. 그게 기가 찰 노릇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이 문재인은 절대 대통령 하면 안 된다. 이런 정치하면 안 되는 사람으로 문재인을 꼽았는 거고요. 지금 보면 한동훈이 이런 자는 절대 뭡니까? 그 정치를 해서는 안 되는 인간, 그런 인간이죠. 언제 배반할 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1대 108 해놨는 거는 108명의 국회의원보다는 한 명의 전한길 쌤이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을 살린 데는 1등 공신이다. 그래서 대통령이 이쪽에 뭡니까? 권영세, 권성동 인사하는 게 아니고 전한길 쌤인데 편지를 줬다는 거죠. 아스팔트에 있는 국민들 너무 나오면서 그렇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아스팔트의 위인들, 국민들, 애국 국민들, 애국 시민들 너무나 감사하다고. 사실은 요번에 아스팔트에 나와 그런 어떤 민주 시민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그 애국 시민들이죠. 애국 우파 이런 분들이 모든 대한민국을 살리고 또 대통령 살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옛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그런 어떤 지분이 없었죠. 전부 촛불의 혁명에서 촛불에 휩쓸려 가지고 다 휩쓸려 버렸는 거죠. 그래서 후루룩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다른 어떤 이런 뭐 유튜브도 없었고 대부분 좌파들 방송이 다 장악이 됐죠. 또 민주노총에 다 장악이 됐는 그런 방송을 왼종일 보다 보니까 결국적으로 최순실이라는 어떤 그 드라마에 우리가 다 뭡니까 선동이 됐는 거죠. 그리고 JTBS의 뭡니까 그런 거죠. 예, 거기서 가짜 뉴스 이런 거죠. WPC 여기 다 선동이 놀아났는데 지금은 이런 유튜브들이 너무나 많고 또 대형 유튜브들의 인원이 많이, 많이 갖고 있는 이런 하루 왼종일 방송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계몽이 됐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뭡니까 선동 사기 뭐 이런 거 가짜 이게 잘 먹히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누가 TV 보는 사람 잘 없지 않습니까? 유튜브를 많이 보고 실시간 볼 수 있고 실시간 나오고 텔레비전은 뉴스가 나올 시간만 나오지만 계속 하루 왼종일 유튜브는 계속 방송을 해주고 또 누구보다 속도가 빠르고 또 바로바로 올릴 수가 있으니 많은 걸 알게 되는 거죠. 옛날에는 그 뭣도 모르고 최순실이 또 정말 가짜 뭡니까 이렇게 뭐 저가 좋니 또 TVPC를 먼저 했니 다 지나고 보니까 전부 가짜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박근혜 대통령 다 무죄를 받아도 이미 뭡니까 시간이 다 탄핵이 돼본 상태죠. 그런데 이번에 탄핵 선고가 나오기 전에 우리 국민은 이미 너무 많은 정보를 알게 됐고 많은 계몽이 돼버렸는 거죠. 전 연령대 10대부터 100세까지 다 지금 계몽이 돼서 지금 어마어마한 프로수가 나오고 그지 않습니까? 서울대 그 다음에 카이스트대 여러 가지 지금 대학에서 전부 시국선언을 하게 되는 이런 그죠? 아주 괴이한 현상이 일어났는 거죠. 이것을 더불어 터진당은 전부 다 자기들은 뭡니까? 예상하지 못했는 거죠. 오동오리하고 공수처를 앞세워서 이것이 바로 뭡니까? 패스트로 만든 문재인 작품이잖아요. 공수처가 결국은 안 태어나야 될 이런 기관을 만드니까 결국 이자 때문에 서로 지금 뭡니까? 서로 고발하고 서로 지금 검찰총장 고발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서로 핑퐁 게임을 하고 있는, 그래서 필요 없는 이런 그죠? 기관에 지금까지 기소된 게 딱 한 건이랍니다. 기소. 그리고 5분에 또 대통령도 구속을 시키는데가 성공했는데 구속 취소가 됐으니 결국 지금까지 한 건 했다는 겁니다. 연간 예산 200 몇십 뭐 50억인가 그랬었고, 또 뭡니까 그 공수처의 뭐 활동비도 그렇게 많다며요. 그가 소고기 먹고 와인 잔치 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기관이 지금 별 역할도 못하고 그냥 이번에 뭡니까 탄핵 이 뭡니까 옷까지 오는 데는 이재명이 1등 중심이 되는데 지금 거기에서도 역적이 되는 겁니다. 이 오동훈이가 잘 못해서 지금 이 탄핵 정국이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다. 그죠? 처음에는 인용으로 8대 빵으로 보고 눌러라 하고 자기들은 있었는데 갑자기 삭발식하고 밤새 철야를 하고 밤새 어총을 한다는 거는 우리들보다는 그네들 이재명이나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정보가 빠르겠습니까? 많은 정보가 있고 또 현지에서 나오는 정보도 많이 갖고 있겠죠. 그래서 들은 정보들이 있어서 이제는 8대 빵이 아니고 오히려 반대로 움직이는 4대4 얘기가 나오고 4대5 얘기가 나오니까 갑자기 삭발을 하고 지금 뭐 철화농성을 하고 철화 뭐 어총을 한다 하고 지금 얼굴에 뭐 사색이 돼서 이재명이는 지금 누렇게 떠가지고 뭡니까 노란 노릇똥 밟은 그런 인상이 돼서 지금 지지멸멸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갈수록 4, 5월이 되면요 안에서 내분이 일어납니다. 그러고 니 탓 내 탓이 되면서 어떤 토사구팽되는 그런 인간들이 다 나오고, 그러면 이제 당이 쪼개지든가 안 그러면 거기다가 입김이 놓는 이제 바둑들 놓는 친구들이 많이 나오죠. 거기다가 또 배신자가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사면권을 해서 풀어줬는 김경수 바둑이가 지금 단식하고 있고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고 이런 자들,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 아래 용서받아가지고 해줘놨더만 결국 탄핵하고 있는, 그죠? 탄핵 선거 뭐 탄핵해야 된다고 지금 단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108명의 의원들보다는 전한길 쌤 한 분이 정말 역사를 바꿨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때 만약에 전한길 쌤이 나오지 않았으면 여러 가지 분위기가 좀 가라앉으려 할 때 전한길 쌤이 굉장히 그 파급 효과가, 제가 그래서 입춘이 오면서 60% 그랬는데요. 50%에서 60% 넘어가는 거는 전한길 쌤의 역할이 저는 굉장히 컸다. 그러면서 전한길 쌤이 나오면서 10대, 20대 이제 대학생들이 굉장히 이제 많은 대학생들 참여하게 됐고, 본인의 어떤 뭡니까? 물론 강의도 중요하고 또 길바닥 나와서 아스팔트에서 어떤 논설, 논의, 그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 액센트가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머리도 좋지만 아주 인성이 강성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한번 전한길 선생님 한번 한다는 사람이거든요. 이런 어떤 카리스마, 이런 것이 그래서 많은 분들이 특히 여성들이 많이 매혹이 되는 거죠. 그 팩트에 의해서 이분이 또 몇십억을 버리고 내가 나왔다는 이런 어떤 이미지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것도 메시지가 굉장히 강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정치인이 아니니까 내가 뭔가를 바라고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거기서 국민이 감동을 했는 거죠. 정치인들은 어차피 자기가 정치를 하니까 자기 정치를 위해서 또 국힘당을 위해서 지금 대통령을 위해서 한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꼽는 몇몇 사람, 그런 사람 외에는 그냥 뭐 이렇게 바닥돌 놓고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왔다리 갔다리 어떻게 될까. 그래서 오히려 탄핵이 됐으면 하는 바람 지금 바라고 있는 사람도 얼마나 많겠어요. 특히 한동훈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 대선 주자급들도 많이 고개를 돌리고 이렇게 했는데, 김문수 장관이 왜 올라갑니까? 초지일관 조기 대선은 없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나는 한 것도 없지만 국민들의 마음이 지금 마음을 줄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김문수 장관이 굉장히 플러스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 권좌가 단단해지려면은 이 뭡니까? 뒤에 차석이 세자가 국본이 단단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김문수 장관이 근래 뭐 이렇게 헌재에다 한마디 하고 똑바로 해라. 그렇지 않습니까? 사기치지 마라. 이렇게 굉장히 파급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것은 정치인들은 지지율로 얘기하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분의 태도 여기에서 굉장히 파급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다 포함돼서 거리의 아스팔트의 힘, 김문수 장관 이런 힘, 전한길 쌤 이런 힘, 그 다음에 법조인들, 그렇지 않습니까? 유명한 그런 분들, 허영 교수님부터 이인호 교수님, 그죠? 이선우 교수님, 이런 헌법학자들의 어떤 힘, 또 올바른 재판관, 지기현 그 부장판사의 올바른 재판관, 물론 서부지방법원 이런 재판관 아니겠죠. 이순영이, 신한미, 그죠? 차한경이 이런 자는 안 되겠죠. 역적이죠. 이런 자들. 그런 역적도 많이, 많이 나왔지만 충신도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가장 충신들은 김승훈 지금 경호차장님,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 이런 분도 정말 또 김현태 특임 당장님, 이런 분들은 시대적인 충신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역적도 많이 나왔지만 충신도 너무나 많이 나왔다. 그 중에 충신 중에 충신이 바로 저는 전한길 쌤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편지까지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팔봉쌤 TV입니다.